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프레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 카르풀. 킹매칭으로 늘 가던 대로 갑시다. 뭐 다를 거 없잖아. 그치? 다를 거 없잖아. 브로디 에너지의 원천. 여기 별 하나잖아. 자, 2판 4판이야. 어제처럼 또 되지 말자. 출발은 좋았어. 쉴드. 이거는 항상 갖고 있어야 돼. 바리게이트 안 맞아, 안 맞아. 어씨, 나 이거 제일 짜증나. 어? 그래도 1등이네? 바리게이트 어디 있는지 봤다. 안 박는다. 너 뭐야? 왜 끼어들어? 깜빡이 켜고 끼어들어라. 내 거 뺏어먹어? 오케이. 다시 원점으로. 아, 야. 밀어줘서 thank you. 뭐야, 이거. 아직 한 바퀴 남았지? 템전이야? 아직 모르는 거야? 자, 모르는 거야. 템이야, 템. 자, 바리게이트 치고.
자, 탑3에만 들어가자. 아니, 이렇게 되는 이유가 대체 뭐니? 이렇게 되는 이유를 아는사람, 아는 시청자분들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래요. 그렇게 해서 오늘 카러플 이렇게 달려봤는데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은 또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불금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